자, 무결성, 그리고 기본키, 외래키, 자, 이런 개념 설명을 자, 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성적관리 테이블이 존재를 하는데, 자, 성적관리 테이블을 보시면은, 자, K001이라는 사람이 이름이 이렇게 되고, 핸드폰 번호, 주소, 그리고 이 사람이 선택한 과목이 어떻게 되는지, 담당 교수가 누군지, 성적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근데 조금 특이한 사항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비워져 있죠. 이게 뭡니까? 뭘 뜻하는 거예요? 널입니다. 널. 이게 널이에요. 이것을 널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설계를 할 때 이런 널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가급적이면 널 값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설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널 값을 이제 없애는 이유가 기억 공간의 낭비가 발생을 해요. 기억 공간의 낭비. 실제 값은 입력받지 않았지만은 기억 공간에는 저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특수한 값이. 그래서 이런 널 값을 없애줘야 됩니다. 어떻게 없앨 거냐? 분리하면 돼요. 테이블을 분리해 보십시오. 이렇게. 그래서 학번 이름, 핸드폰 번호, 주소를 가지고 하나의 relation을 만들어 주고요. 선택 과목, 담당 교수, 성적을 가지고 테이블 하나 만들어 보십시오. 어떻게 됐습니까? 널이 있습니까? 널이 없죠? 자, 이게 뭐냐면요. 이것을 우리는 정규화라고 얘기해요. 정규화. 자, 정규화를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기억 공간의 낭비가 발생하는 이런 널 값들 없애기 위해서 정규화를 합니다. 그래서 정규화를 우리는 쉽게 뭐 테이블을 분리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정규화는 이제 다음 시간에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이블을 이제 분리하고 난 뒤에 relation을 분리하고 난 뒤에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아마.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보세요. 자, one data, one table에서는 K001이라는 사람이 담당 교수가 누군지 알 수 있죠. 선택 과목이 무엇인지 알 수 있죠. 성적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하나의 tuple에 이렇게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분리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테이블 간에 관계 형성이 안 돼 있어요. 자, K001이라는 사람이 자, 자료 구조인지 데이터베이스인지 컴퓨터 구조인지 알 수 있습니까? 연결고리가 없잖아요. 맞아요? 자, 여기서는 K002가 데이터베이스를 선택을 했다고 그랬는데, 자, K002가 무엇을 선택했는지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없다는 얘기예요. 무엇이 빠져서 그러냐 하면은 관계 형성이 안 돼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럼 관계 형성 어떻게 해준다 그랬습니까? 기본키, 외래키로 정의를 하면 돼요. 보십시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지금 현재 학번이라는 속성이, 새로운 속성이 만들어졌죠. 성적관리 테이블에서. 자, 이게 외래키가 되는 거예요. 외래키.
외래키. 자, 학번이란 것이 학생관리 테이블에 존재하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외래키는 요게 이제 기본키가 되는데, 자, 기본키는 tuple을 유일하게 식별할 수 있으면 되겠죠. 일반적으로 학번을 기본키로 정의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학생관리 테이블, 자, 이것을 상위 테이블이다. 성적관리 테이블을 하위 테이블이다 라고 했을 때 상위 테이블에 있는 기본키를 이렇게 전이해서 새롭게 속성으로 해서 정의를 하게 되면은 이것은 외래키가 되면서 관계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제는 의미가 원래 있던 데이터 그대로 보존이 되는 겁니다. 자, K001 쭉 찾아가 보십시오. 여기 있네요. 자료구조 박세리 A 맞습니까? 자, 그 다음 K002 여기 있네요. 그죠? 자, K005 여기 있네요. 그죠? 서로 연결이 된다는 얘기예요. 원래 데이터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자, 이렇게 관계 형성을 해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관계 형성을 통해서 상위 테이블에 있는 primary key를 전이한다. 자, 이렇게 관계 형성을 해주는 거예요. 자, 상위 테이블에 있는 학번이라는 기본 키를 가지고 이것을 하위 테이블에서 foreign key, 외래 키로 정의를 하게 되면은 관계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때 무결성 원칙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참조 무결성이라는 게 있어요. 자, 무결성이 뭡니까? 무결성. 데이터의 정확성을 유지하기 위한 규칙이죠. 자, 이것을 지켜야만 데이터가 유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정확성이. 참조 무결성이라는 것은 relation은 참조할 수 없는 외래키 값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보세요. 자, K001은 상위 테이블에 보니까 참조할 수 있는 데이터가 있죠. 기본키 있잖아요. 맞습니까? 자, K002도 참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K005도 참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K006이라고 해서 여기에 값을 넣을 수 있냐는 얘기입니다. 없단 얘기예요. 왜? 왜 그래요? 자, K006은 학번이면서 학번은 외래키로 정의가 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상위 테이블에 K006이 있어야 되는데 없단 얘기예요. 근본이 없잖아요. 근본이. 자, K001이라는 사람 자체가 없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과목을 선택할 수 있고 담당 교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K006이라고 데이터를 못 넣는다. 그게 참조 무결성 원칙이 되는 거예요. 자, relation은 참조할 수 없는 외래키 값을 가질 수 없다. 자, K006이라는 값을 가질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할 수 있어요? 중요합니다. 자, 근데 K004는 가질 수 있습니까? 가능하죠. 왜? 자, K002, K004 찾아가 봅시다. 여기 있네요. 그죠? 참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학번이라는 이 외래키가 K004 그리고 K003 이런 값들은 가질 수 있는데, 근본이 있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데 K006, 뭐 K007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상위 테이블이 없는, 기본키에 없는 값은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참조 무결성이에요. 참조 무결성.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 학생 회원 테이블이 있으면은 회원 테이블, 그 다음 과목 교재 테이블이라고 할게요. 교재 테이블. 자, 여러분들 아이디를 발급받아야만 교재를 신청할 수 있죠. 맞습니까? 자, 분명히 그 아이디가 존재해야만 그 아이디를 입력받고 교재를 신청할 수 있어요. 자, A001이다. 그러면 A001 값을 가지고 그 사람에 대한 교재를 입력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개념이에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근본이 있어야만 하위 테이블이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값들이. 근본이 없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죠? 그게 참조 무결성이에요. 자, 개체 무결성은 한 relation의 기본키를 구성하는 어떠한 속성값도 널 값이거나 중복값을 가질 수 없다. 자, 기본키는 널 값이거나 중복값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이 개체 무결성이에요. 자, 개체 무결성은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개체 하나만 보시면 돼요. 자, 기본키가 학번이죠. 학번입니다. 자, 근데 학번을 K001이 있는데 K001이라고 값을 가질 수 있느냐? 없다는 얘기예요. 기본키 성질이잖아요, 이거는. 그죠? 그 다음 널 값을 가질 수 있느냐? 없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하잖아요. 여러분들 회원가입을 할 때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것을 개체 무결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시험에 나올 때는 기본키가 널이거나 중복값을 가질 수 없다. 그게 무슨 무결성을 얘기하느냐 이렇게 나와요. 기본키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개체 무결성을 생각하셔야 되고, 외래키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참조 무결성을 일단은 의심을 하셔야 돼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이런 무결성 원칙을 지켜야만 데이터가 정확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이디 이중 발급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 도메인 무결성은 각 속성 값은 반드시 정의된 도메인에 속한 값이어야 된다. 만일 이런 경우가 있겠죠. 자, 성적이 A, B, C, D, 뭐 아니면 E까지 있다, 뭐 F까지 있다 라고 봤을 때, 자, 이 값 외에 다른 값을 가지면 됩니까? 안 되죠. 다른 값을 가질 수 없잖아요. 왜 그래요? 성적은 도메인이 A에서 F까지가 도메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의 이제 성적관리 테이블에서 데이터를 입력하다 보니까 뭐 Q라고 입력을 했어요. 입력이 되겠습니까? 입력이 안 돼요. 왜? 도메인 무결성에 위배되기 때문에 입력을 할 수가 없어요. 저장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참조 무결성, 개체 무결성, 도메인 무결성 이런 원칙을 두는 이유가 항상 데이터가 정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제약 조건을 둔 겁니다. 이 원칙을 지켜야만 항상 데이터가 정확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